자동차 세계는 혁신, 럭셔리 그리고 끊임없는 성능 향상에 대한 요구에 의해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럭셔리 SUV segment에서 수십 년 동안 꾸준히 두각을 나타낸 이름 중 하나가 바로 메르세데스-벤츠 GLE입니다. 2026년형 메르세데스 GLE의 등장은 다시 한번 기준을 높이며 첨단 기술, 세련된 럭셔리, 그리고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하나로 완벽하게 결합한 걸작을 선보였습니다. 이 SUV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매 순간 탁월함을 요구하는 운전자와 탑승자를 위해 설계된 경험 그 자체입니다. 메르세데스 GLE는 오랫동안 중형 럭셔리 SUV 카테고리의 선구자로 인정받아왔습니다. 초기 M클래스로서의 시작부터 현대적인 아이덴티티에 이르기까지 GLE는 우아함과 다재다능함을 상징해왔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이러한 유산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며 눈길을 사로잡는 외관 디자인, 정교하게 다듬어진 인테리어, 첨단 안전 기능, 그리고 효율적이면서도 강력한 엔진 라인업을 제공합니다. 모든 디테일은 최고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다. The best or nothing 라는 메르세데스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대담한 존재감. 2026년형 GLE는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새로워진 외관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중앙에 자리한 상징적인 메르세데스 벤츠 스타와 세련된 LED 헤드램프가 어우러진 대담하면서도 우아한 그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육질의 실루엣, 조각 같은 바디라인, 공기역학적 형태는 강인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후면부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테일램프와 스포티한 범퍼가 프리미엄한 매력을 더합니다. 전시장에서든 고속도로에서든 GLE는 자신감과 품격을 발산합니다. 메르세데스는 또한 새로운 휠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메탈릭 컬러 팔레트를 확장하여 SUV의 럭셔리한 개성을 더욱 강조했습니다. 날카로운 스타일링과 정제된 디테일의 조합은 2026년형 GLE를 동급 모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게 만듭니다. 인테리어, 럭셔리와 혁신의 조화. 2026년형 메르세데스 GLE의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정교한 안락함과 첨단 기술의 세계로 이동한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최고급 가죽, polished wood trim, 알루미늄 디테일 등 프리미엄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더욱 업그레이드된 MBUX, 메르세데스 벤츠 사용자 경험 시스템입니다. Dual wide screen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그래픽과 직관적인 조작을 제공하며 내비게이션부터 엔터테인먼트까지 모든 기능을 지원합니다. 인공지능 기반으로 구동되어 운전자의 취향을 학습하고 개인 맞춤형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색상의 ambient lighting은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탁월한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최적화되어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통풍 및 열선 시트, 무선 충전, 업그레이드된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과 같은 기능들은 실내를 진정한 럭셔리 라운지로 만들어줍니다. M 퍼포먼스와 powertrain. 메르세데스는 2026년형 GLE를 성능과 효율성의 완벽한 균형을 이루도록 설계했습니다. trim에 따라 터보차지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엔진은 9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루어 빠르고 부드러운 변속을 구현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운전자에게는 AMG 튜닝 모델이 준비되어 있으며 스포티한 디자인과 함께 짜릿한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대부분의 모델에는 4MATIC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어떤 지형에서도 뛰어난 접지력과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선택 사양인 에어 서스펜션을 포함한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시도로부터 오프로드까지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기술과 안전. 2026년형 GLE는 최신 자동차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adaptive cruise control, head-up display 등은 운전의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MBUX 시스템은 음성 및 제스처 컨트롤을 지원해 운전자와 차량 간 자연스러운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안전성 또한 최우선으로 고려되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모니터링, 차선 유지 보조, 교통표지 인식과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Active Distance Assist DISTRONIC은 반자율 주행 기능을 제공하여 모든 주행에서 안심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과 효율성. 메르세데스 벤츠의 친환경 전략에 따라 2026년형 GLE는 한층 개선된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보입니다. 성능을 저하하지 않으면서도 뛰어난 연비를 제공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상적인 도시 주행에 충분한 전기 주행 거리를 지원합니다. 이는 럭셔리 SUV segment에서의 지속 가능성과 혁신에 대한 메르세데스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주행 경험. 2026년형 GLE의 운전석에 앉는 순간 모든 주행은 편안하면서도 몰입감 있게 느껴집니다. 정교한 서스펜션은 도로의 요철을 부드럽게 흡수하며 정밀한 스티어링은 자신감 있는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고속주행에서도 우수한 방음 성능으로 실내는 조용하게 유지됩니다. 도심 주행이든 장거리 여행이든 GLE는 탁월한 제어력과 안락함, 그리고 럭셔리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결론, 럭셔리 SUV의 미래. 2026년형 메르세데스 벤츠 GLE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럭셔리 SUV의 미래에 대한 대담한 선언입니다. 메르세데스 특유의 시대를 초월한 우아함과 현대적 혁신을 결합하여 성능, 편안함, 기술을 완벽하게 융합한 모델입니다. 비즈니스 출퇴근부터 가족 여행까지.